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트로트 가수 황영웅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2024년 9월 월간 트롯스타 투표에서 황영웅님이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황영웅님은 총 억 9,479만 7,758표로 무려 33.3%의 지지를 받으며 정상에 올랐습니다. 전월 대비 약 2,548만 8,133표나 증가한 수치인데요. 이는 팬분들의 큰 사랑과 관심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황영웅님의 인기가 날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정말 감동적입니다. 이어 2위는 안성훈님이 7,600만 1,017표로, 3위는 송민준님이 4,671만 9,696표를 받으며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최수호님과 진욱님이 각각 4위와 5위를 기록했는데요. 트로트 팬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투표로 많은 가수분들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지난 몇 년간 꾸준히 실력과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이번 1위 등극은 그의 재능과 열정이 다시 한번 인정받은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트롯스타 앱에서는 일정 득표수를 달성한 가수들에게 지하철 광고 등의 특전이 주어지는데요. 이번 월간 랭킹 결과에 따라 황영웅님의 광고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